뭐 누를 건데 그래서?
나 장갑.
난 장갑.
그럼 나 뭐 누를 거야? 그럼 난 이거 케이프? 이십삼?
뭐든? 룰렛 가야지, 룰렛.
좀 누르고.
나 냉정하게 근데 샤타라고 막 누르지 않아.
<laughs>
들어가는 순서대로 일, 이, 삼입니다. Holy fucking shit. 한 번씩만 누르는 겁니다. 한 번씩만. 도전! 제발!
뿜!
오,
와, 진짜 개
그
다음 이라 차례.
무서워.
다음 누구야?
아, 나 장갑이랑 진짜 연이 아닌데.
파삭! 아이고. 이라, 그거 돌리지 말고 빨리 그 돈으로 복구해라, 복구.
아니 뭐 어떡해요?
어!
왜
야, 복구했어, 복구했어.
미친!
야, 원투에 복구했어.
복구했다고? 어 뭐야?
어. 선수, 제 입장.
스트레스 너무 받네.
자기 전에 생각날 거야.
어.
오케이. 타요 차례.
바로 간다.
응.
화면 나와요?
네.
이게 창이 왜 이렇게 많아?
메이플 스토리 공식 보고 있어요.
아 그리고 그 우리 타요.
<laughs> 아, 미치겠네, 이거.
아 그리고 그 우리 타요 주는 거.
이거 봐야 돼요. 루틴이에요. 바로 지금! 창섭이 바로 붙여준다. 우리 타요거든. 너네랑 다르게.
뭐, 우리는 누구라고 한 적도 없는데.
우리 타요! 우리! 바, 바로
오케이.
다음 누구야?
지켜주잖아.
이라 차례.
어? 자, 누구 일의 차례?
나야?
자, 남 차례입니다. 남.
아, 이거 될 것 같은데, 뭔가?
<laughs>
느낌이?
응, 안 돼.
아, 수야 차례네.
언금노 차례.
<laughs> 저요?
방금
자, 갑시다, 언금노 씨.
제가 왜 언급노예요? 오케이. 이라 차례.
형, 나 지켜준 거지?
아, 아야.
오. 아, 슬슬 내 턴에서 터지거나 성공할 때가 왔는데. 왜 존나 불안하지?
수야, 이런 스트레스도 필요해. 원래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
아, 터질 거면 빨리 터지고 붙을 거면 빨리 붙지? 팔억씩 빨리는데, 이거? 음. 에이.
나이스!
야, 이 씨발 새끼야. 오케이! 가자! 자리 앉아, 앉아, 앉아. 자리 앉아.
핀볼 타.
잠깐만, 나 그, 그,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아, 개 물속 게임.
나 그, 나, 잠깐만, 누를 수 있거든, 나?
어, 물속 게임이야. 이거 복구하는데 오백억 들었는데.
<laughs>
야, 매덕동 수장님 오셨다는데?
어?
가자.
<laughs> 좆됐다.
어, 잠깐만.
스타포스 할 거야?
어, 다들 뭐 하고 계신데요, 근데?
저는 에테 장갑,
저희 에테요.
장갑 이십삼.
에테 이십삼이요. 복구하는데 오백억 들었어요.
그 이십삼 만들고 말해. 나 이십사 누를 건 있어. 이십삼은 만들어.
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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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게
오.
미친 새끼다.
아니라, 그게 아니라.
아니, 그럼 나 일단 마기 때 복구하고 올게.
<laughs> 오케이.
어, 마기 때 복구하고 와.
오케이.
아니, 우리 그럼 에테는 하자.
아니, 나 기다리면 안 돼?
인정.
왜?
아니, 방금 이거 복구하는데 오백억 썼어. 지금 이 페이스대로라면, 어, 이거 템포를 조금 늦춰야 돼.
아, 약간 템포 좀 늦추고 싶어?
맞잖아, 이거.
알았어, 알았어. 커피 한 잔 해.
어.
아, 나 한 턴 쉬어도 되는데 민규는 안 쉬어. <laughs> 근데 이건 쉬어도 돼.
스트롱, 스트롱.
자, 재력전이야.
그러니까 이십이 성은 만들었어.
오! 아, 우리 에테하고 너 그거 누르게?
아, 에, 에테가 더 비싼가?
에이, 설마.
아, 근데 상관은 없어.
일단 누를게, 그럼.
아니야, 아니야. 누르지 말아봐.
아니, 아니, 아니.
원소라이브님 별풍선 아홉 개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감사합니다.
참아야지, 참아야지.
하자고!
민규씨 상대는
그만
아,
성섭이 형이야.
눌러봐!
성섭 스트롱.
잠깐만. 아, 이십삼 성은 만들게.
아니 우리 이십이에서 이십삼 가는 거라니까?
복구하고 올게.
아 병순아.
어떡하냐?
운동 많이 된다.
<laughs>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
<laughs> 아니 한두 번 하는 줄 알았는데 모든 대화가 다 김동현 형님이네?
운동 많이 된다.
룰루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운동 많이 돼.
운동 좀 그만하라 그래.
누구부터 가네요?
오케이. 그럼 핀볼 제가 탈게요.
핀볼 타야 돼.
방송 켜놨어요.
예, 좋습니다.
아 대화 되네.
대화 되,
아 정상적인
어,
대화가 되네.
대화.
네.
대화가 된다. 상대 유에프씨 선수야.
<laughs> 진짜 미치겠다.
그렇게 되나 그게?
오케이. 삼, 이라 먼저.
근데 맞췄다. 세게 나온다.
<laughs>
아!
와, 이미 한 번 터져서 오백억 내고 복구한.
여기도 아차. 남궁수.
후.
아,
와 진짜 개무섭다 이거.
어.
저 갑니다. 저 자세 낮추고 턱 당기고 붓.
어.
와,
아, 내 차례네.
타요 차례.
다음입니다.
또 시작이다.
아, 잠깐 이거 타요 언급 부분 설마?
아 그리고 그 우리 타요.
이거 봐야 돼. 바로 갑니다.
망토가 비싼 거였나?
하나,
장신망.
아,
셋, 지금.
운동 많이 된다.
운동 많이 된다.
어, 왜 나요?
빨리 복구해.
스트롱 스트롱.
빨리 복구해. 운동 많이 됐다.
Very strong.
자기 전에 생각날 거야.
아이고, 이런 스트레스 필요해.
이거 다케스탄 망토야. 나이스! 복구 완료!
와!
어.
핀볼 타!
어, 대박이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이거 뭐
진짜.
방송 갈게요.
모두가 성공할 때까지 하는 거지?
누구 하나 포기할 때까지 아니야?
포기할 때까지구나.
그 돈 오링 날 때까지 하는 거죠? 이거.
아니 근데
아, 나 진짜 너무 많이 눌렀는데.
운 좋네.
오케이, 삼일화 차례.
우와.
터지겠다? 꼬라지 보니까.
<laughs> 악담을, 악담을.
<laughs> 저희 페어플레이 합시다. 페어플레이. 자세 낮추고.
예술이다 예술.
흥!
<gasps>
아.
아,
근데 여러분, 다들 성공을 축하해주고.
갑니다.
그래서 어떡해.
제발 터지는 거 성공해라, 김민교.
예?
<laughs>
<laughs>
가자! 두바이 쫀득 안돼! 두바이 쫀득 안돼 갑니다.
두바이 쫀득한데.
두바이 쫀득?
뭔데?
아!
우와! 어?
와!
두바이 쫀득 안돼! 아싸!
아니, 쟤 더 눌러. 쟤 이십사 찍어야 만족해.
아니 아니 아 뭐야, 가스라이팅이야 뭐야?
<laughs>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잠깐 한 명 터질 때까지.
뭐, 민교 바꿔올래?
잠깐만 봐볼게. 누를 만한 거.
<laughs>
누가 누가 이득인 거야 이거?
이득 받지.
나 장갑 누를까? 망토 이십오 성 누를까?
삼성인데? 에바야.
어 어?
몽벨 누를까?
미친 새끼다.
오. 어.
아 대부펜 누를게. 대부펜 이건 싸니까.
그래.
대부펜 싸지 않아?
대부 비싸. 근데 이십오, 이십오는.
십 퍼센트 십팔 퍼센트. 잠깐만 확률 좀 볼게. 아 어차피 다 십 퍼센트네. 대부펜 누를게.
근데 이십사 복구하는 비용 치면은 그렇게 안 싸.
대화가
얼만데?
내가 저번에 이십사에서 이십오 터지고 이십오 샀는데 이십오가 천백억인가? 천...
근데 난 최소값으로 못 구해 나는. 큐 돌리세요.
아, 아하. 또라이다.
대화가 안 돼.
아, 근데 저건 누른 비용.
대화가 된다.
대화가 안 돼.
Good 파트너. 아, 대부는 퇴물템이라 누르면 손해래. 나 그럼 에테 누를게. 에테.
<laughs> 일단 민교 차례야.
장갑 누를게. 장갑. 자세 낮추고 턱 내리고.
우와!
와!
와! 야, 게이득 봤다!
야! 야, 오늘 되는 날이다!
운동 많이
야,
야!
된다. 내가 말했잖아.
레전드인데?
한다고.
야, 다음 거!
다음 거 잠깐만. 다음 거는 할 거면 망토? 이십오 석?
<laughs>
<laughs> 와, 근데 진짜 돈 벌었다. 와, 미쳤다.
일단 해봐. 다음 분 누구죠?
아니, 아, 나 진짜 지금 터질 때 됐는데 나 너무 많이 눌렀는데, 얘.
괜찮아. 초기화 됐을 거야.
얘들아, 친구들아, 미안해. 내가 먼저 간다.
너 붙었어. 봐봐.
나이스! 이제 성공!
운동 많이 된다.
친구들아, 미안해.
다음 누구니?
내가 먼저 간다.
다음 누구야?
다음, 안창현.
접니다.
세게 나온다.
세게 나온다.
그만 세게 나오라 그래. 대화 좀, 대화 좀 하자 그래!
<laughs> 이제 세게 나올 거야.
제발!
대화가 된다.
지금! 대화가 된다! 대화가 된다! 오케이.
어.
아, 일단 살았어.
근데 이런 말하기 뭐한데 일하 갈 때 됐다.
진짜 안타깝다 이라야.
안타.
아니 아 터질 때 됐다고?
너 붙, 붙거 둘 중 하나야. 붙거나 터져. 와, 운 좋네.
오.
아, 저 어떻게 터뜨리고 싶.
아.
뭔 미친 말도 안 되는 소리야.
<laughs> 방금 말풍선 바뀌었어요, 민규씨.
아니 아. 그니까 속으로 말씀하셔야죠 그런 거는.
죄송합니다. 아, 속마음이, 아, 속마음이 이게.
엄마, 민교 졸업?
아, 더 누를 거 없나?
민규씨, 누를 건 많아요.
예?
별 삼십 개까지 달 수 있거든요.
그 효과적인 거 없나?
그니까.
눌렀을 때 효과적인 거.
이미 효과를 넘어섰어요.
가보자. 돌려주세요, 배.
어, 저, 예?
배가 아니라 민규씨, 여기 하우스가 아니에요.
태요?
배, 아, 다 끝났어요. 다 끝났어요?
저희 방송 중이에요.
나는 성공했는데?
맞으실 건가요?
쥐새끼처럼.
<laughs> 지새끼라니.
<laughs>
한판 실래?
근데,
근데 상대는 안 쉬어.
남들은 안 쉬어.
다들, 상대 안 쉬잖아. 상대 안 쉬잖아.
음. 막판 가죠, 막판.
형, 나 터지면 나, 나 지금 주보돌이 못 가?
빠자작.
아! 못 간다고!
아!
아, 이거 진짜 스트레스야, 이거는.
아유.
꽈실 거예요?
이런 스트레스 필요해.
아이고. 음.
복구합니다, 저는. 어머니!
어머니. 와!
와!
하이님 빼고 다 붙었네 이러면.
와, 그러게. 타요 빼고 다 붙었네.
아,
좀
<laughs>
좆됐다.
아니네.
아까 멈추자고 할걸.
좀 아니네.
갑니다.
다현님 붙을 거야. 우리 다 성공할 거야.
제발! 제발 나도 붙여줘!
그러니까. 어! 아이고, 아이고.
그럼 뭐 오늘 재밌었고요.
오늘은 즐거웠어요, 다들.
네, 재밌었고, 그러면.
네.